70명 정도 되시는 분들이 우르르 나가시면서 봉다리 2개 갖고 나가시면은 <laughs> 주변에 있는 분들이 다 쳐다보십니다. 저기 도대체 뭐지? 저기 또 뭔가가 왔나? 약장수 왔나? 막 그러면서 다 쳐다봅니다. 그리고 아파트들을 그 어머니들이 경로당 앞에서 입구에서 내려드리면은 다 봉다리 2개씩을 들고서 아파트를 휘젓고 다니십니다. 그러면은 다 보십니다. 동네 분들이. 도대체 뭘 가서 어딜 가서 뭘 받아갖고 오는 거야. 그러면은 그 다음번에 안 오셨던 분들이 같이 오십니다. 예. 그래서 7, 80분이라는 분들이 그렇게 해서 계속해서 꾸준하게 모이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분들 가운데 한번 교회라는 곳이 문턱을 낮춰놓고 나니까 초청일날 같은 경우 저희가 모십니다. 그런데 초청일날 굉장히 좋은 게, 초청일날과 구분해 놓으면 굉장히 좋은 게, 초청일날은 온전히 예배에 집중하면서 드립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예배만 드립니다. 다른 거 안 해도요, 이분들이 아세요. 아, 주일날이니까 예배 드리는 날이니까 초청일이니까 와서 예배 처음부터 끝까지 드립니다. 그 가운데 교회를 다니시다가 안 다시는 분들은 티가 딱 납니다. 찬송가를 따라 부르시는 분들은 교회를 다니셨던 분들인데 안 다니는 분들이고, 찬송가를 모르고 멀뚱멀뚱 눈을 뜨고 계신 분들은 교회를 한 번도 안 다녔던 분들이세요. 그렇게 해서 교회 나오셨던 분들은 다시 전도하면서 교회로 끌어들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교회가 저희가 계속해서 부흥하면서 2월달 코로나 딱 터지기 전주에 저희가 코로나 터지고 나서 아직 심각하지 않고 정부에서 막 통제하지 않을 때 저희가 마지막으로 했거든요. 예. 저희가 마지막으로 했을 때 12분이 교회를 나오시겠다고 그 다음날 나와서 등록을 하셨는데, 등록을 하셨다가 그 다음 주부터 애가 나가지 말랜다 그러시면서 전화가 오신 거예요. 예. 아, 참 너무나도 안타깝죠. 예. 예. 저희 12명이면은 저희 성도 있던 성도보다 더 많은 숫자거든요. <laughs> 그래서 나오셨다가 그 다음 주부터 또 안 나오시기 시작한 거예요. 예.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런 일들을 행해 나아가면서 어르신들을 섬기다 보니까 교회 분위기가 달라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 성도님들이 우리 교회가 전도하면은 이게 사람이 없었는데 자기들이 데리고 오지 않으면 누군가 데리고 올 수 없는데, 일단은 목사님들이 초청해서 목사님들이 자리를 채운 사람들이기 때문에 목사님을 보는 눈이 달라집니다. 예. 그래서 목사님들이 하셔야 되는 이유가 거기에 있어요. 성도들한테 아무리 해라 해라 그러지만 성도들이 그런 얘기 하거든요. 속으로는. 예. 목사님도 안 하시면서 맨날 나보고만 데리고 오라고 그래요. <laughs> 근데 목사님이 초청주일입니다 그런데 성도들 아무도 안 데리고 왔는데 자리가 그 다음날 가득 차 있잖아요. 그럼 놀랍니다. 그리고 자기들은 빨리 집에 갈 생각했는데 집에 갔다가는 큰일 날 것 같으니까 주방에 들어가서 봉사하기 시작합니다. 예.
그래도 초청일 날은 저희 사모가 뭐 김밥 싸고 막 그런 일들을 했지만 초청일 날만큼은 온 성도가 다 남아가지고서는 그 일들을 돕습니다. 예. 또 이런 일들을 통해서 느끼는 거는 이 청춘행복학교가 지역 어르신들을 섬기면서 지역의 인식이 바뀝니다. 저희 교회 지금 5년 됐거든요. 청춘행복학교 전까지 교회가 어디 있는지 몰랐습니다. 바로 앞에 있는 아파트에서도 저희 교회가 어디 있는지를 모르세요. 전도 나갔는데. 야, 니네 교회 어디 있어? 저 앞에 있는데. 야, 니네 교회 언제부터 있었냐? 4년 전부터 있었는데요. 그래? 그러면서 어머니 모르셨어요. 그런데 전도가 4년 전에 있었던 교회를 몰랐는데 청춘행복학교 하면서 어머니들이 이젠 교회를 아십니다. 그러니까 소개해 줄 때 교회가 어디 있어? 라고 얘기하면 제가 대답해 줄 필요가 없고 동네 분들이 물어보면 동네 분들이 교회를 얘기해 줄 때 주변에 가까운 교회가 어디 있어요? 라고 물어보면은 다른 교회 얘기 안 해주고 여기 교회에 있어 여기가 라고 얘기하십니다. 그래서 큰 교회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큰 교회를 가는 게 아니라 만약에 다니러 오시는 분들이 계시면은 친척들 가운데나 가족들 가운데 누가 교회를 오시면은 저희 교회로 오세요. 그리고 오셔가지고서는 자기 어머니는 교회를 안 다니시는 분인데 교회를 다녀 나오셨다고 헌금을 왕창 해놓고 가세요. 예. 그래서 헌금이 부족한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예. 또 한 가지는 그렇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죠. 예. 또 한 가지는 지역 어르신들이 교회를 향한 이미지가 달라집니다. 예. 만날 때, 예. 아무도 저를 안 쳐다보는데 저를 가족들이랑 같이 가다가도 저를 만나면은 저랑 인사를 하세요. 근데 자녀들보다 저를 더 친밀하게 대하세요. 그러니까 자녀들이 가다가 저 사람 뭔데 우리 엄마가 저렇게 대하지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예. 그런 친밀한 관계가 되니까 지역 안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생각할 때, 아, 교회라는 곳이 그렇게 나쁜 곳은 아니구나라는 인식들을 좀 많이 갖습니다. 또 길거리에서 만났을 때도 그렇지만 여러 가지 일들이 있지만 가장 좋은 거는 이게 탁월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전도의 접점이 될 뿐만 아니라 그리고 외롭지 않은 전도가 된다라는 겁니다. 협력할 수 있습니다. 예. 저희가 좀 위축됐을 때 양산동교회라든지 새소망교회에서 오셔가지고서는 도와주세요. 예. 그리고 저희들도 가가지고서는 도와주고, 또 한 가지는 그러다 보니까 이 교회는 이만큼 채웠는데 우리 교회도 다음번에 안 오면 어떡하지라는 조바심이 속에서 솔직히 생깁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열심을 낼 수 있는 동기부여들이 됩니다. 선한 경쟁이라고 말할 수 있는 일들이 교회 안에서 생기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러한 것들을 통해 가지고서는 굉장히 많은 것들을 누리게 되고요. 교회가 그러한 것들을 통하여서 부흥해 나가고 있습니다. 저희 교회는 지금 하고 있는 것들이 하나가 반찬 나눔을 하고 있습니다. 어차피 주일날 식사를 못 하시기 때문에 지금 저희는 주일날 식사를 못 하시는 분들에게 반찬을 메인 반찬 한 가지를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메인 반찬을 가지고 안 나오신 분들은 그냥 예배 끝나면 바로 쫓아가서 심방하고 반찬을 드리고 옵니다. 그러면 미안하셔서 그 다음 주에 또 오세요. 그런데 이게 굉장히 좋은 것 중에 하나가 부모님만 나오시는 자녀들이 그 모습을 볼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녀들만 나오는 분들은 그 부모님들이 시부모님이 보실 때가 있어요. 근데 시부모님이 통도사의 그 스님 중에 한 분이신 분이 계시거든요. 시부모님이. 그러니까 할아버님이 통도사의 절에 계신 분 중에 한 분이세요. 근데 그분들이 워낙 통도사 분인데 이분은 서울에서 신앙생활하다가 시집가서 아이 낳고도 저희 교회를 출석하신 분인데 얼마 되지 않았는데 저희가 반찬을 챙겨주는 그 모습을 보면서 그분이 그러더라고요. 자기는 교회가 이런 데인 줄 한 번도 몰랐다고. 교회를 한 번도 다녀본 적이 없으신 분이기 때문에. 그런데 그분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런 교회라고 한다면 저는 교회 나가야 되겠다고. 그러면서 며느리를 가지고서는 교회 나가는 걸 허락해 주시고 교회 갈 때 만약에 애가 집에 있거나 그러면은 신랑이 애를 보고 또 아니면은 그 시부모님이 계시더라도 교회 나오는 일들 가운데 서슴없이 교회를 나옵니다. 예배를 출석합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것들이 교회 안에서 행복학교를 통해서 받은 은혜들을 가지고 그 노하우들이 조금씩 조금씩 우리 교회에 맞게 사역에 맞게 변화되면서 교회 안에서 열매들을 거둡니다. 그래서 저희 교회는 지금 좀 어떻게 보면은 저희 488번이 저희 교회인 것 같아요. 제가 2명 있다라고 얘기하는 488번이 2명 있다라고 했는데 실질적으로는 청춘 행복학교에서 나오신 분은 2분이세요. 그런데 청춘 행복학교가 시작되면서부터 나오신 분들이 거의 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희 교회는 지금 현재. 행복학교를 하면서 이것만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학교를 하시면서 너무 조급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조급해하지 않으시면은 하라는 대로만 하시면은 그게 이제까지 교회들이 꾸준하게 그 다음 일들을 진행할 수 있는 시간표였기 때문에 그것이 노하우로서 쌓여져 있었고 그 노하우들을 통하여서 계속해서 다른 청춘행복학교들도 계속해서 연결이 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조바심을 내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예. 조바심을 내시는 분들이 저도 보니까 조바심을 내시는 분들이 뭐 단타로 우리 그 교회가 부흥시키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낙심이 되게 많이 되시고 실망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무리수를 쓰다 보니까 나중에 이걸 연결을 이어나갈 수 있을 만한 원동력이 힘이 없으시더라고요. 조바심 내지 않고 청춘행복학교에서 하셨던 교회들을 모델 삼아서, 그리고 탐방하는 교회들의 그 모습을 보면서 하나씩 하나씩 해내 나가시면은 정말 어느 교회나 이거는 성공할 수밖에 없는 전도 사역입니다. 실패할 수 없는 전도 사역입니다. 날마다 그러한 모습으로서 청춘행복학교가 있고 또 후원해주는 예찬 기업이 있기 때문에 이것은 실패할 수가 없습니다. 선물 고르실 때 굉장히 많이 생각하시잖아요. 소금은 계속해서 쓰는 거기 때문에 매번 드리더라도 부족합니다. 그리고 어떤 부모님들은 싸놓고 있다가 자기는 전도할 때 주는 거 요거 먹고, 예, 나머지는 자기 자녀들한테 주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거 자녀들은 돈 주고 사 먹으라고 그러고 <laughs> 어머니는 이거 드시라고 그러면서 저희가 드리는데, 예, 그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서는 진짜 부모님들이 건강을 찾으시면서 자신들이 소문을 내십니다. 예찬에 있는 소금을 가지고서는 그냥 정말 잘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목사님 말씀하신 건 주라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아낌없이 그냥 주세요. 예, 저는 아직까지도 좀 아까울 때가 있어요. <laughs> 3개씩이나 주면은 좀 아까울 때가 있어요. 예. 근데 주고 나면은 받아가시면서 그분들이 진짜 시간이 되면 주는 만큼 다 교회에다가 자신들이 받은 만큼을 다 갖다가 쏟아부으시는 분들이에요. 젊은 사람들, 젊은 애들은, 애기들 주일학교 사역은 그냥 완전히 쏟아붓는 사역이지 않습니까? 쏟아보면 나오는 거 아무것도 없거든요. 근데 어른들 사역은 쏟아붓기 시작하면은 쏟아붓는 거에 몇 배, 몇 수십 배로 그분들이 다시 다 갚으시는 분들이세요. 예. 근데 하나님께서 무엇보다도 교회가 자리가 채워지도록 도와주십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이 일들을 기뻐하시고 분명히 열매 맺게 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네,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할렐루야. 네, 좋은 도전과 동기가 되죠. 예. 우리 이 행사를 위해서 우리 최은수 장로님, 우리 최동영 장로님 행사 때마다 아낌없이 지원이 있기 때문에 이 행사가 돼요. 오늘은 또 회비도 안 받아서 전적으로 또 장로님 이 코로나 때 어렵다고 또 회비도 안 받으시고 이렇게 하셨는데 오늘 마치시고 우리 그 추첨하는 초 나눠주세요. 저거 저녁을 우리 최은수 장로님께서 또 맛있게 또 준비해 주셨고, 그리고 우리 소금 선물 있죠? 새우 아주 고급 이 선물을 여러분들에게 또 제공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도 예, 최동영 장로님께서 주세요.
최도경 장로님. 최도경 장로님.
그 다음에 나중에 마치고 나면도 소금 이게 종류별로 또 추첨하는 선물도 주셨습니다. 또 오늘 또 우리 오늘은 또 행복학교 때문에 교회도 부흥되고 좋았는데 또 앞에서 조금 또 이렇게 사회 보고 한다고 강사비도 또 챙겨주시고 또 행사에 모든 <laughs> 목사님도 강사비 다 있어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우리 최 장로님 아낌없이 우리 행복학교를 통해서 교회가 잘 되는 일이면 지원을 이렇게 해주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늘 기도해 주시고 또 응원해 주시고 또 좋은 일이 많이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제 지금은 추천 시간이 그리고 예, 선물도 하나 더 있는데 이거는 우리 교회에서 드리는 거예요. 이거는 우리 교회 청춘 행복학교 하다가 우리 교회 나오시는 어머니가 계세요. 그분 아들이 이 파스를 만드는 회사 회장이에요. 그분은 교회를 안 나와요. 여러분이 일본 가면 일본 파스를 사오는데 그 파스가 이 파스예요. 이걸 그분이 아, 우리 어머니 나가는 교회인데 그럼 목사님 뭘 해드릴까요? 그래 파스를 얼마 전에 이걸 제가 시어머니 우리 교회를 안 나오면서 우리 교회 어른들이 많이 모이니까 그분이 이 파스를 준 거예요. 그래서 이 파스 어디서 나왔을까? 써보신 분들마다 파스를 찾는 거예요. 그래서 알고 봤더니 멀리 있지 않고 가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 회사를 내가 한번 가서 요청을 해야 되겠다. 늘 한 몇 개월을 마음을 먹고 있었는데 우리 교회 나오시는 그분이 전도하는 중에 저기 엄마가 거기 동면에 있는 그 어떤 교회 나간다는데 그 혹시 목사님 교회에 나가지 않느냐고. 그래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김기남 집사님 같아. 그 물어봤더니 우리 아들이래. 아, 잘됐다. <laughs> 그래가지고 우리 집사님 회장님 어머니가 저희 교회 나오시는데 어른들에게 이 파스를 좀 제가 이렇게 전해드리고 싶은데 좀 주실 수 없나 그랬더니 아이고 그래요, 우리 엄마가 나가는 교회인데 목사님 원하시면 드리겠다고. 그래서 기증받은 거예요. 이걸 이제 정기적으로 이제 이렇게 받아서 이제 나누기도 하고 오늘 우리 이 7월달 도는 우리 미국 목사님들에게 제가 두 개씩, 이거는 파스 안에 10개 이게 인터넷에 9,805엔씩이에요.
우와, 우와,
그래서 요 목초액 파스인데 다른 데는 붙이면 안 되고 발바닥에다가 붙여서 지금 이 잘 붙여야 되는데 잘못하면 안 되는데 한번 잠깐 하나 시범 보여줄까?
우와.
네,
예. 아, 이거 하실 수 있겠죠? 예. 발바닥에만 딱, 그 다음에 은박지가 파스에 붙도록, 이 발바닥에는 천이 가도록. 그리고 은박지가 있고 천이 있거든요. 그리고 은박지는 파스에 붙고 그 천이 발바닥에 붙도록.
발바닥.
그러면 이제 잘 때 주무시기 전에 붙여놓으면 밤새도록 붙여놓으면 우리 몸 안에 있는 노폐물이 또 발바닥으로 다 나온단 말이죠. 그게 밤새도록 이 목초액이 다 흡수해요. 그러면 이 깨끗한 목초 이 파스가 아침에 일어나면 새카맣게 그 이렇게 노폐물을 뺀 자국이 흔적이 다 있어요.
어, 어,
이걸 바르는 신분들마다 좋다고 해요. 우리 목사님들, 사모님, 목사님 또 두 개 드릴 한 개씩 잘 붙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학교 하다가 가는 복이 할렐루야. 예. 자, 이제 추천하겠습니다.
참 못하겠네.
예. 예, 뭐든지 이제 우리 소금물이.
자, 요거는 양.